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법인세 정리 세 번째 파트인 손익의 귀속 사업연도와 자산 부채 평가라는 걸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교재는 269페이지에 나와 있는 항목이고요. 260개 보시면은 첫 번째 손익의 귀속 사업연도라고 되어 있어요. 자, 거기 기본 원칙. 기본 원칙은 권리 의무 확정주의라고 나와 있고요. 한번 내용을 읽어보면 이런 내용이죠. 권리 의무 귀속 연도 2022년도에다가 법인세를 납부해야 되어 2023년도에 해당되는 거예요. 어떤 건지 모를 때 그 원칙이 권리 의무가 확정되는 그 주의로 귀속 연도를 갖다가 구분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자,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법인세법상 내국법인의 각 사업연도의 입금과 송금의 귀속 사업연도는 그 입금과 송금이 법률적으로 확정된 날, 여기 확정된 날이 키워드겠죠? 그게 권리 의무가 확정된 날 속하는 사업연도에 법인세를 납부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이를 기업회계의 발생주의 및 실현주의에 대응하는 개념으로서 권리 의무 확정주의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손익의 귀속 시기는 법인세법을 우선 적용하고 법인세법에서 규정하지 않은 사항은 기업회계 기준에 따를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정리해 놓은 거에서 자, 입금과 송금의 귀속 사업연도 법률적으로 확정된 날 사업연도라고 하고 있고요. 만약에 법인세법에 없으면은 여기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적용을 할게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자산을 판매했을 때 그 귀속 사업연도는 어떤 걸 기본으로 할까요? 원칙으로 할까요? 자, 재고자산인 경우에는 보세요. 일반적으로 부가세법에서 배웠던 인도한 날이 귀속 시기고요. 시용 판매인 경우에는 구입 의사를 표시한 날이 귀속 시기가 될 것이고, 위탁매매인 경우에는 수탁자가 자산을 매매한 날이 귀속 시기가 돼요. 근데 여기서 재고자산 중에 부동산은 제외하라 그랬죠? 그 부동산이 바로 밑에 이외의 자산에 보시게 되면 대금 청산일, 소유권 이전 등기일, 인도일, 그다음에 사용수익일 중 빠른 날이라 그랬죠. 네 가지 날짜 중에서 여하튼 간에 재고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자산들의 그 귀속 시기는 이 대금 청산일, 소유권 이전 등기일, 인도일, 사용수익일 중 가장 빠른 날을 귀속 시기로 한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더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할부 판매인 경우 자산을 갖다가 판매하는데 일반 원칙은 말씀을 해드렸고요. 자, 할부 판매라고 했는데 할부 판매도 우리 부가세법에서는 배웠단 말이죠. 단기 할부 판매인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할부 판매는 인도 기준이 넘겨주게 되면 귀속 시기가 되고요. 장기 할부 판매인 경우에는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서 기본적으로 인도 기준이 원칙이에요. 인도하는 게 원칙이긴 한데 결산서에 계상한 경우에는 회수기일 도래를 기준을 인정한다. 매달 매달 하는 거 얘기하는 것이죠. 아니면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도 신고조정으로서 회수기일 도래 기준 적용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장기 할부 판매조차도 일단은 뭐가 원칙이다? 단기 할부 판매처럼 인도 기준이 원칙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얘를 월별로 나누어서 계약서상에 써져 있는 그 날짜를 구분한 경우에는 그것도 인정해 주겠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산을 판매했을 때는 일반적인 원칙과 할부 판매에 대한 원칙을 정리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용역을 제공하는 것도 우리 수익이죠. 용역을 제공할 때는 기본적으로 작업 진행률을 기본으로 한다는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용역 제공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제 우리 시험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제가 여기 빨간 걸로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 여기 공사 수익과 작업 진행률 계산하는 공식이 있어요. 요 내용 별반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 계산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용역은 우리 건설 같은 경우는 다 용역으로 구분하기로 배웠었죠. 여기 법인세법에서도 건설에 대한 것들은 다 용역으로 구분하고, 용역을 우리 귀속 시기를 따질 때에는 공사 수익과 작업 진행률, 즉 작업 진행률에 의해서 여기 용역 제공의 귀속 시기를 결정하고 있어요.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중소기업이 1년 미만의 건설을 할 때에는 보통 지금 여기 건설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1년 넘어가는 것들이 보편이기 때문에 작업 진행률을 따져서 그 귀속연도 따져서 수익을 인식하는데, 즉 입금을 인식하고 등등 하는데, 중소기업인 경우에는요 1년 미만인 경우는 그 건물을 완성시켜서 인도할 때 우리 재고자산처럼 인도일을 기준으로 귀속 사업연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놓고 있어요. 요 내용은 여러분 교재에서 269페이지에 동그라미 1번, 2번, 그 다음에 2번에는 일반 원칙과 할부 판매, 3번에 용역 제공 등에 대한 손익의 귀속 사업연도 여기에 대한 걸 지금 제가 정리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270페이지로 넘어가시게 되면 거기 중간 표에 공사수익, 그다음에 작업 진행률 거기다 별표 하나씩 해놓고요. 요게 그나마 계산 문제에서 잘 출제가 되는 것이고 말로도 물어보기는 해요. 근데 여기에 해당되는 항목은 우리가 나중에 실기로 프로그램 다루실 때요. 이 공사 수익에 대해서 우리가 일일이 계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해당되는 데다 입력하면 알아서 계산하니까. 근데 내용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사 수익에 대해서는 그때 실기할 때 수업이 같이 참여하시게 되면 그때 같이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 부채의 평가라고 나와 있죠. 이자 수익, 뭐가 하나 빠졌다. 신났다. 빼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laughs> 설명해야지. 여기 어떻게 메모 좀 나중에 해놔야겠다. 지금 여기 내용에 보니까 이제 정리하는 것 중에서 용역 제공까지만 설명이 되어 있고 4번, 5번 이자 수익에 대한 거하고 이자 비용, 그 다음에 임대료, 배당소득, 귀속 사업연도 여기 빠져 있네요. 뭐 상관없어요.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자, 네 번째 보시게 되면 이자 수익과 이자 비용인 경우 여기 귀속연도는 어떻게 따질 거예요? 물어보고 있어요. 여기 4번 항목에서는 이자 수익과 이자 비용일 때 귀속연도는 어떻게 따집니까? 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 보시게 되면 일반 법인의 이자 수익 귀속 시기는 일반 법인이라 그랬어요. 소득세법상 이자 소득의 수입 시기가 속하는 사업연도 똑같다는 얘기죠. 일반적으로 이자 수입 시기는 귀속연도는 소득세법에서 정하고 있는 거 준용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자 수익이나 이자 비용인 경우. 그래서 금융보험업의 그 경우에는 실제로 그 수입이 수입된 날, 실제로 받은 날. 그럼 여기서는 일반 법인하고 여러분은 금융보험업을 영위하는 법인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일반 법인인 경우 일반 법인은 소득세법 준용, 그 다음에 여기 금융 법인인 경우에는 수입 시기가 언제라고요? 실제 수입한 날. 이렇게 귀속 시기가 달라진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뭐는 제외하라고 돼 있어요? 거기 선수입 이자는 제외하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표에 보시게 되면 일반 법인인 경우 귀속 시기, 금융보험업 법인인 경우에 귀속 시기, 선수이자는 인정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뭐 선수이자 우리 받더라도 재무회계에서도 미리 받은 거에 대해서는 뭐 선수 수익으로 해서 부채로 표시해 놓고 있죠. 수익금액에서 제외하라. 미수이자 계상한 경우는 인정. 우리 그 손익의 예상에 해당되는 거 얘기하는 거죠. 미수이자, 미수수익이라고 써놨던 것도 그건 인정해 주겠대요. 근데 뭐는 인정해 주지 않겠대요? 선수이자는 인정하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자 비용에 대해서는요. 이자 비용은 귀속 시기는 소득세법상 이자 수익 귀속 시기와 같다. 이미 경과한 기간에 대해서 미지급 이자를 결산서에 계상한 경우에는 그 계상한 사업연도 손금으로 인식한다. 그럼 위에 미수이자 있죠? 미지급이자, 미수이자, 손익의 예상에 해당되는 두 가지는 다 손금으로 입금으로 인정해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뭐 간단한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임대료. 임대료도 선수 임대료도 있고 미지급 임대료도 있고, 그렇죠. 그런 거 내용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뭐라고 정리되어 있는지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는 임대료하고요. and 배당 소득에 대한 귀속 시기는 언제인가요? 이거 구분해 달래요. 자, 임대료인 경우요. 자산의 임대료는 계약 등에 의하여 지급일이 정해져 있겠죠. 약정상 지급일이 속하는 그 사업연도를 귀속시기로 한다. 보통 우리 임대료가 됐든 임차료가 됐든 계약서에 언제 지급하겠다고 날짜 정해져 있죠. 그걸로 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만약에 약정상 지급일이 없는 경우에는 실제 지급일이 속하는 사업연도, 뭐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간 경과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미수수익, 미수임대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손익의 예상계정에 해당되는 것들 다 인정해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당금 수익, 배당금 소득, 이것도 소득세법상의 수입시기하고 그대로 일치시켜서 계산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항목에 대한 것들은 요걸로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산부채 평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자산부채 평가는 271페이지에 취득가액 어떻게 평가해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어떻게 해요? 자, 우리 재무회계에서 자산 부채 평가 어떻게 취득가액 얘기하는 거예요. 취득가액 어떻게 결정했어요? 매입할 때는 매입가액에다가 취득록세 다 더했죠. 또 뭐도 있으면 부대비용 있으면 다 포함시켰죠. 자가건설할 경우 제작원가에다가 부대비용 똑같고, 무상취득했을 때는 특수관계자로부터 고가 매입했을 때는 이런 거 뭘 따져. 시가로 우리 한다고 부가세법에서도 배웠었죠. 단기 매매증권인 경우에는 매입가액, 부대비용, 수수료비용 부했는데 똑같잖아요.
되게 어려워요? 아니, 이건 아예 똑같은 것도 좀 있어야지. 재무회계하고 법인세법이 100% 다 다르겠어요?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은 똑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개정들 중에서 특이하게 차이나는 것들만 있단 말이죠. 나중에 그것만 반복적으로 가서 같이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산 부채의 평가 원칙, 아까 임의평가, 단기매매증권 임의평가라고 했었죠. 임의평가. 자, 임의평가는 일단 인정하지 않는다. 근데 임의평가를 인정하는 것들이 있는데 재고자산, 유가증권, 외화자산, 보험업 등에 대한 고정자산 평가이익, 이런 것들은 인정해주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첫 번째 예외인 재고자산 평가를 인정해주는 것은 어떻게 인정해주느냐면, 재고자산인 경우에는 법인세법에서 재고자산에 대해서 원가법이다, 저가법이다 두 개로 나누고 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재고자산 그 단가 평가할 때요, 개별법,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이런 용어 배우셨죠? 그죠? 요게 뭐예요? 원가법이래요. 그 다음에 저가법은 우리 기말재고 계산했을 때 우리 기말재고 금액과 시장에서 지금 거래되는 금액을 비교해서 시장 가격이 더 떨어졌다면 그 차익만큼을 비용으로 인정했죠. 재고자산 평가 손실, 재고자산 평가이익 이런 거 배운 거 있잖아요. 평가이익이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저가법이기 때문에 평가이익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재고자산에서의 평가, 여기 하나 나와 있어요. 얘는 임의평가에 해당되면 임의평가의 예외 항목으로서 이렇게 평가한 것들은 인정해 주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반해서 유가증권도 원가법이 있는데, 유가증권은 개별법하고요, 평균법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근데 평균법은 총평균법하고 이동평균법이 있거든요. 유가증권을 평가할 때는 요 세 가지 방법만 적용이 되는데 원가법만 적용하세요 되어 있고, 유가증권 평가할 때 선입선출법이다, 후입선출법이다 이런 평가 방법은 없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자산부채 평가 그 설명은 271페이지에 있던 거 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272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유가증권의 평가할 때 이 평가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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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하세요 그러는데, 요게 여러분이 차후에 세무 프로그램을 다루시게 되잖아요. 그럼 유가증권에 대한 또는 재고자산에 대한 평가 방법에 의해서 세무 조정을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세무 조정하는 것들은 그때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설명할 게 뭐가 있나 보시고.
여기 나오는 거니까 지금은 그냥 들어만 두세요. 나중에 여기 그 법인세 조정 세무서 작성할 때 많이 나오는 항목이니까 그때 보면서 정확히 한번 보시기로 하고요. 자산 부채를 평가하는 방법, 아까 재고자산인 경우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총평균법 그런 거 그거 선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세무서에 우리 이런 방법을 할 거예요 라고 미리 알려놔야지 돼요. 그냥 아무거나 막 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최초 신고를 할 때는 해당 법인이 설립하는 설립일 있죠. 법인 설립일, 속하는 사업연도, 과세표준, 신고기한. 과세신고 신고기한 언제예요? 예를 들어서 12월 법인이라고 한다면 신고 납부 기간은 3개월 이내니까 3월 31일까지거든요. 요 전까지 최초 신고를 해야지 돼요. 자, 이렇게 신고하다가 우리 그 선입선출법 사용할게요. 재고자산에서 최초 신고를 해놨는데 변경 신고를 하고 싶어. 뭘로? 이동평균법으로. 그러면 이동평균법으로 변경 신고할 때는 여기 종료. 12월 법인이 신고기한은 3월 31일까지인데 사업연도 여기 종료일이라고 돼 있죠. 사업연도 종료일은 며칠이에요? 12월 31일이란 말이에요. 거기 3개월 이전이니까 며칠까지는 변경신고를 해야 된다? 9월 30일까지는 변경신고가 들어가야지 변경된 것으로 인정을 해줘요. 근데 선입선출법을 사용하던 걸 우리가 뭘로 바꿨는데 이동평균법으로 바꿨는데 만약에 3개월 이전이 아니라 10월 달에 신고를 했다면, 변경신고를 했다면 신고 안 한 것으로 봅니다. 예전에 했던 거 그대로 적용돼요. 자, 평가 방법이 만약에 무신고다. 무신고일 경우라면은 무조건 뭘로 한다? 선입선출법을 한다. 재고자산일 경우에요. 부동산은 무조건 개별법이에요. 신고를 안 했다면. 이것도 지금은 그냥 이런 내용들이 있구나라고 알아만 두시면 돼요. 거기 재고자산에 대한 세무조정 계산서 작성할 때 그때 이제 보시면서 아, 이거 이렇게 적용되는 거구나. 실제로 실기를 배워보셔야지 금방 더 이야기가 쉬워질 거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당초 평가 방법을 총평균법으로 신고한 법인이 임의로 평가 방법을 변경했어요. 이동평균법으로. 근데 임의로 변경한 거 이게 인정이 되느냐? 임의로 변경하면 인정이 안 돼요. 그럼 처음 거 뭐였었어요? 총평균법은 신고했었죠. 이거하고 무신고일 때 뭐 적용하기로 했어요? 선입선출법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비교를 갖다가 비교하는 대상 금액이 이동평균법으로 계산했던 거 이건 인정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 신고했던 총평균법과 지금 현재는 신고한 방법이 무신고 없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없을 때, 무신고일 때는 선입선출법 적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두 개를 비교해서 큰 금액으로 재고자산을 평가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설명이 지금 들어도 지금은 뭔 소린가 그럴 거라는 얘기죠. 아이, 이런 얘기가 있다고만 알아두세요. 자, 유가증권 평가할 때 주식을 평가하는 방법, 채권을 평가하는 방법 비교해보면 금방 이해가 되시죠? 주식에는 개별법 쓴다 안 쓴다? 평균법만 적용해요. 주식은. 채권은 개별법과 평균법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유가증권에서도 신고가 없다 그러면 무조건 뭘 적용하겠다? 평균법을 적용하겠다. 요 정도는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자, 재고자산은 무신고일 때 뭘로 무조건 한다? 선입선출법. 건물인 경우, 부동산인 경우에는 개별법이다. 그 다음에 유가증권인 경우에는 총평균법으로 한다. 이 정도까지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자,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이번엔 외화자산. 외화자산인 경우에는 환율평가 있죠. 우리가 환율평가한 것도 인정을 해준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 환율평가에 대한 거는 지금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요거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 12월 30일 날 우리가 외화자산을 평가하게 되죠. 그래서 외화 환산 이익이라든지 외화 환산 손실이 나오게 될 텐데, 외화 환산 이익이 나오면 걔는 입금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외화 환산 손실이 나오면 얘는 손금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외화 자산 부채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는 일단 이유는 어떻게 됐든 간에 이것도 나중에 그 실무 파트에서 프로그램에서 그 내용을 조정할 때 그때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뭐 환위험 회피용, 통화선도, 통화스왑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뭔지 모르겠죠. <laughs> 이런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잘 사용하지는 않아요. 통화선도는 금액으로 맞추는 거고, 통화스왑은 이자율을 맞추는 거예요. 그 이자 환 헤지에 대한 그 부담을 갖다가 금액으로 조정을 해놓은, 보험을, 일종의 보험 들어놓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보험을 들어놓는 것인지 아니면 이자율에 대한 보험을 들어놓는 것인지 그걸로 계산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산의 평가 손실, 얘는 결산조정으로서 자산이 평가를 했는데 손실이 났다면 손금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결산서상에 반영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재고자산의 평가 손실 중에서 어떤 것들이요? 재고자산이 파손되거나 부패되면 이렇게 못 쓰게 되잖아요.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못 쓰게 된다든지, 그다음에 사고가 나서 부딪혀서 깨져서 저가법 시장 가격이 떨어져서 파손, 부패, 저가법으로 평가 손실된 것들은 반드시 결산할 때 재무제표에 반영이 되어 있어야지 내 손금으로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안 돼 있다면 결산조정 항목이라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결산조정과 신고조정. 결산조정은 결산할 때 결산서의 비용으로서 반드시 기록돼 있어야지 손금으로 인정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는 고정자산인 경우에 천재지변이나 화재, 수용, 폐광으로 인해서 파손 또는 멸실된 것들, 그런 것들도 우리 뭐 처분에 뭐 고정자산 처분 손실이 나오겠죠? 처분 손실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손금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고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주식을 발행한 법인이 부도가 났어. 그럼 내가 갖고 있던 거 다 날라간 거네? 날라갔잖아요. 그거 비용을 뭘로? 우리 그 재무제표에 손실로 인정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어야지 인정을 해주겠다 얘기를 하는 거야. 법인이 파산했거나 발행한 법인이 부도가 났거나 등등. 근데 1,000원은 비망기록이라고 해서요. 뭐라 부른다? 발행한 그 주식을 발행한 법인이 부도가 났어요. 그 법인에 대해서 우리가 사놨던 유가증권 다 없애고 처분했는데, 저기 뭐죠? 처리를 했는데 그때 금액 잔액 뭐죠? 장부 가액은 얼마를 남겨놔라? 1,000원을 남겨놓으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얘는 뭐라고 부른다? 비망 기록이라고 그래서 기록을 그 주식을 샀던 것들이라든지 고정자산 같은 거 저기 폐기 처음부터 여기 뭐죠? 손실 본 것들을 갖다가 회계 처리 해놓긴 했는데 장부에서 아예 없애버리면 못 찾잖아. 장부에 없으니까. 그래서 잔액을 1,000원은 남겨놓으라는 얘기예요. 완전히 다 처리해서 없애기 전까지는. 그래서 여기 1,000원은 제외라고 그런 말을 써놓고 있는 것이랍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은요. 여러분 교재에서 272페이지에 자산의 평가 손실, 그래서 A, B, C, D 거기 E까지 해가지고 설명한 것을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요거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대비 기본.
자, 그 다음 파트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접대비하고 기부금 지급이자 아주 많이 접하게 될 계정 중에 하나거든요. 요거는 다음 파트로 넘겨서 설명하기로 할게요.